광야로 떠나가기 전 다윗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들으신 하나님의 음성, 그것은요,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길을 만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다윗도 눈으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다윗도 눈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바로바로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다윗은 알고 있었죠. 그분은 보이지 않고 그분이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나를 부르신 그분은 지금도 나를 위해 그 길을 만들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수금을 처음 배웠을 때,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다윗이 사울의 손을 피해 광야로 도망가야 할 때, 다윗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다윗의 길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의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보이지 않아도 그분의 일하심을 우리는 지금 알 수 없어도 그분은 우리의 삶을 지금도 만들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라 어제도 오늘도 우리의 길을 만들고 계십니다.